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새로운 결장 조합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카일들이 상당히 많아져가지고 거의 카일밖에 나오지 않는데 그 속에서도 간간히 보이는 루디랑 녹스를 조합한 신방덱 조합이고요. 지금 결장 순위권에서 보이는 방덱은 거의 요방덱이라서 일단 루디 렙이 조금 낮기는 했지만 이렇게 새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카일의 선타를 좀 버티기 위해서 이렇게 루디를 공진으로 쓰고 지금 공진 레벨 같은 경우는 오십까지만 세팅을 했습니다. 턴으로 일단 낙하를 박으면은 카일의 스킬이 바로 들어올 텐데 지금 완전히 극방으로 플스를 세팅을 했기 때문에 보호진영 카일 스킬도 일단 한 번은 버텼고 참격으로 요까지 써주면은 일단 무효화는 전부 다 아홉 번이 차감이 된 상태. 세 번 남고 이제 두 번 남은 상태 같은데 에이스를 잡고 역시나 부활을 하지. 지금 이 조합 같은 경우는 면역이 없는 조합이라서 우리 녹스의 힘이 그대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피팡 써주고 여기서 이제 상태 이상을 좀 활용해서 녹여주는 게 역시나 우리 녹스 방덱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달빛배 같은 경우는 여왕을 때려봤지만 여기서 파동까지 써주면은 우린 니아의 시간 주작이랑 똑같기 때문에 부활로 또 만들어줬고 아일린도 일단 불사를 낀 것 같아서 일단 이 불사를 확인을 했습니다. 카르마가 삼십밖에 되지 않는데 어떻게 불사가 두 개나 있는 것인지. 자, 여기서 이제 직사 나가면은 거의 다 꼽힐 것 같은데 일단 빛을 한 번 더 써서 일단 테오의 면역도 전부 다 제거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상태 이상 좀 들어가야 할 텐데 에이스를 완전히 잡고 화옥 써서 이제 각성 스킬 세 개가 활성화됐는데 자, 어떤 게 먼저 날 것인지. 아, 왜 방준이 나가는 거지? 어, 각성 스킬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은 방준인 것 같습니다. 와, 각성 스킬이 나가야 되는데 틈만 나면 이렇게 방준을 써대는 루디라서. 하지만 일단 각성 스킬로 카일까지 제거했습니다. 세 명 남은 상태인데 지금 테오가 부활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스킬은 그렇지. 우와, 테오 멋있네. 어? 뭐야, 왜 그래? 자, 테오도 일단 병에 걸린 것 같고요. 자, 오 대 이 상태가 됐는데 실피 남은 상태라서 자, 마지막 못질로 카르마 잡고 아일린은 마지막 부활 상태. 이런 식으로 극딜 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녹스방덱을 쓰면은 턴감 이후에 들어가는 상태 이상을 활용해서 잘 녹여주면은 의외로 카일덱 상대로도 승률이 괜찮은 조합이 되겠습니다. 돌격 다 꼽아주고 이미 직사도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평타 한번, 평타 두 번, 마비 그렇지. 자, 마무리는 투창으로 꿰뚫어버리면서 승리. 턴감이 먼저 들어가 줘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일단 때마침 파동이 여기서 딱 들어가서 일단 쿨 증가 플러스 면역이 전부 다 제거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녹스방덱의 힘이 나올 차례. 감전 넣고 투창으로 엘리까지 한번 찔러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상태 이상으로 좀 괴롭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손오공 딜량 같은 경우도 공진 루디는 완전히 개튼튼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선까지 꼽아주면은 그렇지. 어, 루디는 일단 저항을 하고 일단 네 명한테 즉사가 들어간 상태로 지금 상태로 일단 각성 스킬을 쓰면은 루디는 피하는데 때마침 광휘의 검까지. 역시나 눈치 빠른 우리 챈슬러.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루디한테도 즉사가 들어가겠죠. 못질을 열심히 해봤자 각성 스킬을 기다리고 있다. 다음 각성 스킬은 아, 또 방준을 쓰네. 왜 그래 임마. 아, 각성 스킬을 써야지 왜 자꾸 방준을 쓰는 건지. 자, 일 번 자리라고 계속 쓰는 것 같은데, 자, 방해하지 말고, 자, 다음 스킬은 그렇지, 이제 들어간다. 자, 심연의 검풍으로 즉사 쫙 둘러주면은 자, 루디도 즉사 걸리고 네 명은 전부 다 죽어버렸습니다. quadra kill 상태로 지금 분신 죽으면은 또 부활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여기서 울부짖는 방패로 기절 넣으면은 본체가 스킬을 쓰잖아. 보호막 때문에 일단 한번 견뎌줬고 여인남 천무가 아까 들어왔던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심판 딱 내려주면은 분신 자리에 일단 불사는 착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남참무만 견뎌주면 이제 순조롭게 정리가 될 텐데 방덱 대 방덱 대결이다 보니까 역시나 상당히 스킬을 많이 주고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효가 둘러져 있고 루디 같은 경우도 지금 즉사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끝난 거라고 보면 되고 본체만 이제 저격을 해주면 될 텐데 다음 스킬은 강력하게 천공의 빛으로 일단 일 턴이 지나서 요거 써주면은 분신 잡고 챈슬러가 마지막 부활 상태 참격 날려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멸종위기의 손오공인데 이상하게 오늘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약간 불안하긴 했지만 앞줄을 거의 다 제거를 해서 자, 도대체 한 판에 방준을 몇 번이나 쓰는 건지 나중에 약공이 패치가 돼서 또 스킬 우선순위를 좀 정해줄 수 있게 템 세팅을 좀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정의 심판까지 맞아줬고 그렇지. 자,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별빛 낙하로 삼천고댐 거기다가 손오공 실피 평타로 승리. 자, 요번에도 일단 카일 보호진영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앞줄 보면은 일단 엘리 빼고는 전부 다 만렙인 것 같아서 역시나 만만치 않은데 일단 보호진영 포갑을 한번 견뎌줬고 와, 근데 약공으로 일단 사자가 빗방을 쓰지 못하는 상태로 죽어버렸습니다. 여기서 턴감까지 들어오면 이제 추뎀에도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빠르게 턴감 넣고 이제 직사를 써줘야지 가능성이 보일 것 같습니다.
턴감을 한번 넣어주고, 루디도 튼튼하긴 한데 이렇게 오 대 일로 다구를 맞으면은 <laughs> 죽어버리기 때문에 재빠르게 빨리 스킬을 써줘야 할 텐데, 또 낙하 박아주면은 이러면 이제 또 무덤이 들어오기 때문에 과연 아 거의 풀 버프 상태라서 추뎀은 두 번 누적이 됐고, 요걸로 다행히도 아직 턴감 맞지 않은 상태로 사십 테오가 한 번 더 쓰러져 버렸습니다. 사 대 사 상태인데 추뎀은 방금 한 번 들어왔고, 자, 요걸로 일단 면역은 다 지워졌고, 요 정도면은 일단 턴감만 다 시켜주고 카일한테 상태장만 들어가면은 승리할 것 같은데, 자, 턴감된 상태로 녹스가 즉사를 쓰지 못하고 죽어버렸습니다. 아, 요렇게 되면 지금 카일한테 전혀 상태 이상을 넣을 방법이 이제 없는 것 같아서 카일만 잡으면은 좀 가능성이 보이는데, 카일의 무효를 지금 한 번에 지울 수 있는 광역 스킬이 없는 것 같아서, 아, 여기서 낙하까지 맞아버리면은 루디 죽고 방쟁이 사라진 상태, 캔슬러도 아까 부활을 했기 때문에 참격도 쿨인 상태로 테라의 부름까지 맞아버렸습니다. 아, 요번에는 이제 완전히 발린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녹스가 제대로 활약을 하지 못하고 죽어버리면은 완전히 카일한테 발릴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요 덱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불사를 좀 착용해줘야 하는 우리 방덱인 것 같은데, 자, 마지막으로 엘리까지 무덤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자, 웬만한 버프는 다 사용을 한 것 같고, 드디어 턴감이 들어와서 면역을 일단 좀 지워줬고 엘리 면역도 전부 다 제거했습니다. 거의 일 분 동안 버프만 사용을 했는데 역시나 방덱 대 방덱 대결은 극혐이 되겠죠. 여기서 천공의 빛까지 적중을 해서 일단 사자 면역까지 다 제거를 했고, 자, 우리 쪽은 지금 면역이 역시나 없는 상태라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녹스만 남은 상태. 여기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상태긴 한데, 자, 일단 즉사가 다섯 명한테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파동 쓰고 쿨 늘려준 다음에 이제 각성까지 쓰게 되면은 전부 다 죽어버리겠죠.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자, 파동 넣고 면역을 전부 다 지우고 무효까지 제거한 상태로 다음 스킬은 자, 다음 스킬은 그렇지. 자, 심연의 검풍이 지금 들어가면은 쫙 써버리면서 pentakill 달성. 뭐야? 자, 그런데 지금 불사를 네 개나 착용한 손오공 방덱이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갑자기 왜 이런 덱을 만나게 된 건지.
엘리가 사십도 아닌데 어떻게 불사는 네 개나 갖고 있는 건지. 자, 내일 패치로 보통 난이도에서 악세 드랍 확률이 좀 더 오른다고 하는데 역시나 좀 시병지를 좀 파야 될 것 같습니다. 사불사한테 지금 직사까지 반사가 된 상태로 나머지 네 명이 지금 전부 다 기절 걸려버려서 아, 요렇게 지금 손오공이 차라리 부활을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녹스랑 룩까지 죽어버렸습니다. 자, 세 명 남은 상태인데 자, 무한 기절 들어가고 손오공은 아직 부활도 하지 않은 상태라서 일단 낙하를 먼저 딱 박아봤자 또 손오공이 나오게 되지. 아, 요런 식으로 사불사 덱이면은 현재 고인인 손오공 대 방덱 상대로도 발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엘리까지 죽은 상태로 요번에 분신 잡으면은 챈슬러가 또 부활을 할 것 같은데, 자, 참격도 일단 역부족이고요. 아, 아쉽게도 사불사를 만나버려서 어이없게 손오공한테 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끔씩 마스터 이 구간에도 손오공이 많이 나오던데 역시나 불사를 끼면은 어떤 덱이라도 일단 마스터까지는 사뿐한 것 같습니다. 챈슬러까지 죽어버리고 우리 루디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상태로 자, 여의봉만 계속 쳐맞고 있는 상태. 자, 끈질기게 버티고는 있지만 마무리로 패배. 자, 요번에는 밸런스 진영인데 사십 카일에다 사십 테오, 거기다 사십 루리까지. 자, 요 정도면은 일단 레벨이랑 덱 조합만 보면 거의 랭커 조합인데 와, 엄청난 덱을 지금 만나버렸습니다. 요 덱을 이기게 되면은 역시나 녹스 방덱의 효과가 발휘가 될 텐데 일단 근거리 연사로 고뎀 맞고 지금 엘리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턴감을 시켜줘야지 이 덱한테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 턴감 이후에 바로 상태 이상이 장렬을 해줘야 될 텐데 와, 정밀 조준까지 뭐야 이거. 포착을 왜 하고 있어. 포착 좀 하지마. 아, 루디가 <laughs> 초반부터 죽어버렸습니다. 와, 일단 청호빈 넣고 지금 방증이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사십 밸런스 카일한테 완전히 녹아버릴 것 같은데 자, 일단 흑익은 한번 견뎌줬고 여기서 이제 스킬이 어떻게 들어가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와, 완전히 지금 발렸는데 일단 파멜의 시선이 그렇지, 오직사 개꿀 상태고요. 자, 완전히 지금 발리 상황인데 녹스가 과연 이 상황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인지. 다음 스킬은 그렇지, 우리 녹스가 또 효자 노릇을 하는구나. 여기서 빙연에 한번 딱 돌려주면은 전부 다 죽어버렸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녹스가 사십 카일도 완전히 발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멋지게 흑풍참 이야 멋있다 테오야. 하지만 다음 스킬은 그렇지, 내가 이래서 챈슬러를 썼지 멍청한 테오. 사십 카일 덱 승리.
넌 이미 죽어있다.